파랑새 여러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푸른이에요. 오늘은 여기 있는 응가들, 이 응가들을, 무시무시한 응가들을 피해서 이 탈출맵을 해볼 겁니다. 여기 응가가 아주 멋있게 잘 나왔죠. <laughs> 응가! 자, 가볼게요. 일단 여기 간단한 점프맵이죠. 점프. 우후! 롤롤롤롤롤 점프. 아주 간단하게 뛰어줍니다. 이런 것들은 아주 아주 쉽게 뛰어넘을 수 있죠. 점프. 아, 점프. 이것도, 이건 뭐야? 아, 배 타는 거죠. 배. 이거 나무 상자 배. 빨리. 스피드 너무 느린데? 야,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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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점프. 다 왔고요. 자, 가자. 여긴 어디지? 어허. 저기 무슨, 오, 뭐야, 봐. 저기, 저 변기 막혔을 때 뚫는 거. 뚫어뻥? 뚫어뻥 있다. 뚫어뻥. <laughs> 자, 이거 뭐야? 밟아주공. 휴지가 있습니다. 휴지. 이거 뭐야, 뭐. 오호, 오. 휴지가 뭔가 마시멜로처럼 생겼어요. 마시멜로. 마시멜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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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지금 천국으로 가는 나무가 있어요. 천국으로 가는 나무를 밟고서 올라가 볼게요. 빨강색을 밟고 주황색을 밟고. 야, 오케이. 이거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쭝쭝쭝쭝쭝쭝. 뭐야? 머리가 박혔다. 흐짜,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잠깐만. 이거를 흐짜! 아, 이쪽 사다리로 가서, 그래, 일로 그냥 쭉 가면 되는구만. 자, 올라갑니다. 아주 쉽게 올라가고, 좋았어. 이거 밟아주고, 나이스. 오, 무지개 미끄럼틀. 무지개 미끄럼틀을, 우, 간다, 간다, 간다. 변기 속으로. 아, 아이고, 변기. 변기 수영장이잖아. 변기 수영장. 자, 변기 수영장을 탈출하고, 다행히 빨리 탈출. 잠깐만. 이거 스폰, 네, 포인트 찍어주고 무시하고 수영하면서 갑니다. 자, 영차, 영차. 으악, 응가. 어우, 내 키만한 응가가 있습니다. 내 키만한. 자, 여기 칫솔이 있고, 칫솔 맞죠? 자, 일로 갑니다. 수영하는 것보다 일로 쭉쭉쭉쭉쭉쭉쭉 걸어가는 게 낫죠. 달려, 달려, 달려. 아, 또 이거 나무 상자야. 이거 나무 상자는 저는 별로예요. 왜냐? 느려. 느리고 멋이 안 나. 유 달렸다. 오, 변기통을 탈출하니까 무슨 환상의 섬 같은 데로 왔어요. 자, 이 환상의 섬을 잽싸게 탈출을 해볼게요. 자, 후짜, 하하, 오짜, 떨어질 듯 말 듯 하면서 점프 와주고, 후이호, 후이후, 후후, 장, 용, 용, 슈흥, 하하. 좋아, 오오오, 점프, 오, 오오, 오하, 오호, 오, 하하, 좋았어. 괜찮네. Rare rainbow car 안돼. 자, 오, 자동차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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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음주운전인데 이거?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잠깐만. 오, 자, 여러분 음주운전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자, 아하, 아우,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 뒤로 가자. 어쩔 수 없다. 뒤로 갑시다. 오, 잠깐만. 오, 아, 내려, 내려, 내려. 어우, 내려. 오, 이게 무지개 계단, 천국의 계단. 자, 갑시다. 올라가자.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올라가자, 올라가자. 띵띵띵띵띵띵띵띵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올라가주고요. 어우, 어우, 무지개 다리. 어우, 갈 길이 머네. 갈 길이 멀어. 왜 이렇게 갈 길이 먼 거야? 아, 너무 멀어. 잠깐, 폭포수? 잠깐만, 나는 분명히 변기통 탈출맵을 하고 있었는데, 뭐야, 뭐야? 이거 빨리 안 달리면 떨어지는구나. 잽싸게 빨리빨리 올라갈게요. <laughs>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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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비행기 가자. 속력, 속력 최대로 제로 100 갑시다. 달려. 오, 뭐야 이거. 오, 투시, 투시. 저기 변기통 보인다. 아, 잠깐만. 아, 너무 느려. 빨리 감기, 빨리 감기. 우, 빨리, 빨리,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주세요. 변기통은 안 돼요. 살려줘. 오, 뭐야. 오, 오, 좋아. 뭔가 왔어요. 자, 내려가자. 오호, 오호. 아, 짜짜짜짜짜. 아하. 아, 이거 잘 꼬리내서 다음 구멍에도 잘 들어가야 되겠네. 오케이. 이렇게 한 번에 가지고, 오오오오오오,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한 번에 짜릿하게. 오, 아, 오호, 간다, 간다, 간다. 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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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뭐가 있는데? 이거 뭐지? 아, 잠깐만. 아, 잘못 내렸다. 오케이, 좋았어. 자, 오, 이거 사라지는 다리다. 오, 오호호, 사라지는 다리. 아, 빠르게. 자, 이게 사라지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지만 그냥 앞에 쭉 누르고 있으면 가집니다. <laughs> 그래서 좀 스릴 있는 것 같지만 그냥 쉽게 깰 수 있어요. 자, 오, 다 왔다. 이 천국의 계단을 올라가서 환상의 섬으로. 오, 오, 좋았어. 와우, 다 깼다. 우후, 다 깼어요. <laughs> 우후. 아, 이거 변기통 탈출맵이라고 해서 좀 뭔가 더 재밌을 것 같았는데 뭐 변기통 몇 개 나오고 응가 몇 개 나오고 별거 없네요. <laughs> 아, 그래도 아주 간단하게 아주 짤막하게 깨봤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파랑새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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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